그러면은 저는 치킨을 시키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도 상자를 전달하기 위해 왔어요.
뭡니까? 안 사요.
오, 요새, 요새 많이들 다들 받으시는 거네.
카드?
네, 저희 오늘의 컨텐츠는 저희 경기도 재난지원금 카드거든요. 그게 그 카드를 활용해서 일 인당 이만 원으로 장봐서 집에서 홈쿠킹 해보기입니다.
네네.
홈, 요, 요리를 하라고요?
홈쿠킹이요?
네.
어, 왜요?
자, 저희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 건데요. 우리 어떻게 오늘 만드실 요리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제가 이제 집에서 할 홈쿠킹 요리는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청양고추, 그리고 아쉽지만 해감이 안 된 바지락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해감이 돼 있는 바지락이고요. 그리고 깐마늘과 이거는 이제 옆에서 같이 쓸 구일이랑 같은 재료인데요. 이제 양파 있습니다. 양파 있고 이제 소주도 들어가게 됩니다. 제가 할 요리는 술국입니다. 바지락 술국이요.
자, 우리 구일이, 구일이 일 씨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저는 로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. 어, 로제 파스타를 만들 건데, 로제 파스타랑 같이 먹을 이제 저는 홍초 소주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뭐 드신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괜찮거든요. 그래서 먼저 재료를 설명을 하면은 이제 스파게티 면이랑 저희 로제 소스 만들려고 했는데 만들려고 하면은 너무 재료가 많아져서 일단 시제품을 샀고, 그 다음에 양파랑 마늘, 그 다음에 브로콜리, 양송이 버섯, 베이컨 정도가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로제 파스타에 꼭 필요한 우유까지 해서 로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사 먹는 게 더 맛있지 않을까요?
물론 그게 더 맛있긴 하겠죠.
그렇죠.
근데 네가 하라며.
맛있. <laughs>
그 파스타가 술안주가 될 수 있는 거예요?
그럼요.
그럼요.
원래 그거 몰라요? 밤에? 물론 연애를 안 하고, 안 해보셔서 모르겠지만
저희 그리고 요리를 다 만들고 나면 저희 오늘 요리를 평가해 주러 특별 게스트를 모셨어요. 저희와 같은 구십일 년생이신 친구를 모셨거든요. 친구는 이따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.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부끄럽다. <laughs>
됐어.
저희 오늘 이 요리를 평가해 주실 두 분을 모셨어요. 원래 한 분이었는데 저희 요리를 기대하고 또 한 분이 또 와주셔가지고 우리 잠깐 여기 앞쪽에 앉아주실까요?
표정이 너무 안 좋으신데.
자, 우리 빨간 티 입은 우리 형님부터 우리 잠깐 가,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?
아, 저는 그 유튜브 동네 형 소부형입니다.
<laughs> 아, 유튜브 채널을 만드실 건가 봐요.
아니요, 동네 형이에요, 그냥.
동네 형. <laughs> 우리 이쪽도.
어, 저는 이제 이 집 동거인, 네, 이상수라고 합니다.
네, 저희 영상 찍는데 두 시간 걸렸어요. <laughs> 네, 일단 한번 우리 비주얼이 더 좋은 바지락부터 시식을 좀 해볼게요.
음.
자, 저, 저, 물, 물, 물 좀 드세요, 물.
아, 촌스럽네. 형 국수 먹는 거 아니지?
어때, 왜요?
어때?
한가름을 해주셔야 돼요.
가릴 순 있어?
아, 배달 음식 시켜 먹자요. 가자, 가자. 에이씨.
이거 안 쳐, 이거 안 쳐도 돼?
결국은 배달 음식을 시키셨네요.
기상품이 최고예요. <laughs>
너 다시는 요리하지 마, 새끼야.
여러분 웬만하면 웬, 웬만하면 배달을 시켜 드세요.
너, 씨, 너만 아는데, 너만, 너, 너,
아,
너만 아는데, 너.